안녕하세요. 분양정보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두산 위브더파크 단지내상가입니다. 두산 위브더파크 단지내상가는 사거리 코너 준공상가로 빠른 입점이 가능하며 약 만 이천 세대의 풍부한 배후 수요와 향후 변화될 산곡 청천지구의 미래 가치까지 선점할 수 있는 상품 구성을 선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그럼 두산 위브더파크 단지내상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두산 위브더파크 단지내 상가는 인천시 부평구 산곡동 산곡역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으며 두 개 층 총 스물여덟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당사업지 칠백구십구 세대를 비롯하여 인근으로 위치하고 있는 약 만 이천 세대의 대규모 배후 수요가 확보된 입지 여건을 자랑합니다. 또한 상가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유동인구의 이동 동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이동 동선을 살펴보시게 되면 인근 아파트의 초등학교 배정이 저희 사업지 인근 산곡북초등학교와 마곡초등학교로 계획이 되어 있습니다. 당사업지 상가를 지나는 이동 동선으로 풍부한 유동인구를 확보해드리고 있으며 향후 미니 신도시급으로 변화하는 산곡 청천지구의 미래가치를 발빠르게 선점할 수 있는 대단지 아파트의 중심에 위치를 하고 있어 주변 배후 수요를 흡수하는 최적의 입지 여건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거리 코너 준공상가로 기다림 없이 빠른 입점이 가능하며 총 두 개 층 규모로 조성됩니다. 현재는 편의점, 부동산, 바버숍 등의 임대가 확정되어 안전하게 수익을 창출한 임대 확정 호실을 비롯해서 추천 엠디 구성으로는 일 층은 세탁소, 아이스크림, 약국, 베이커리, 커피숍 등을 비롯한 각종 프랜차이즈와 이 층은 병원, 학원, 미용실 등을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두산 위브더파크 단지내 상가는 임대와 분양이 모두 진행 중으로 현재는 관심고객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관심고객 접수자에게 특별한 혜택을 선사해드리고 있는데요. 합리적인 금리로 안정적인 잔금 대출을 받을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며 그 밖에도 홍보관 방문 우선 예약을 비롯해서 자료 전송, 특별 지원 혜택 등 관심고객 접수자에게 선보이는 특별한 혜택을 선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혜택을 선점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대표번호 일팔칠칠에 삼구구공, 일팔칠칠에 삼구구공으로 전화주시거나 더보기란의 링크로 관심고객 접수해주시면 보다 더 자세한 안내 일 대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